지금부터 외대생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7초, 그 안에 본인의 전공어로 주어진 문장을 읽어야 합니다.
이국가리.
젤로.
오마드.
화이팅!
노록.
보깔루보.
까토야이 꾸토 꽈도야이 꾸타 까토제 꽈체 꾸통 꽈도 꾸꾸 꽈도제 꽈체 꾸통 까토.
짠디케 짜짜네 짠디키 짜치코 짠디니 라찌메 짠디키 짜마츠세 짜뜨니 짜따이.
브루틉투불마스투물캬투불듬 브루틉투불마스투물캬투불마듬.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장 공장장이다.
샤르펠레 슈에라 슈에라 투습슈러 리코 뉴스티아 서지코 룰로 주시코 라무리코.
A pelle figlio di Apollo faccio una palla di pelle di pollo, tutti i pesci vennero a galla per vedere la palla di pelle di pollo fatta da Apelle figlio di Apollo.